XSFM입니다. P, O, D, E, R, A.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새싹땅 콩차는 포기하지 않는 바른 선택을 응원합니다. 새싹땅 콩차.
오늘의 첫 사연은 남기형 씨의 사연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슬슬 추워지는 것 같은데 모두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음흠.
창원에서의 초등학교 오 학년. 아, 곧바로 들어가네요.
네.
네.
쿨하고 좋아요.
초등학교 오 학년 여름방학이 끝나고 개학날이었습니다. 시차 적응이 덜 된 채로 모인 친구들은 모두 아침에 눈을 덜 뜬 채로 반에 모여서 방학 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를 나누거나 엎드려 자거나 몇몇 쌩쌩한 아이들은 뛰어놀다가 서로 빈정상에서 싸우는 음, 평범한 풍경이었습니다.
맞아요. 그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끝나고 이렇게 나가면은 모두가 시차 적응하고 있죠.
음,
예. 안 그런 친구들 한 두세 명 있고.
네. 개학은 괴롭지만 개학식 날은 그런대로 참아줄만 합니다. 개학식만 한 후에는 다시 집에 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오랜만에 못 본 친구들 보고 학교도 일찍 끝나면 이제 그 운동장에서 놀거나 하루 더 노는 거죠, 사실은.
맞아요.
어떻게 보면 시작이긴 하지만 끝이라고 볼 수 있는 방학의 끝날인 거죠.
아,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개학식이야말로.
음.
음. 저는 친구들의 개학식 끝나면 콩콩이 좀 뛰고 난 후에 피씨방 가자는 약속을 콩콩이 타는 것까지만으로 협상한 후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컴퓨터 게임을 조금 한 후에 바로 낮잠을 잘 계획을 세웠고 매우 흡족해 했습니다.
이 트램폴린은 지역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릅니다.
네. 그렇죠.
우리 동네는 퐁퐁이었는데.
저희 동네는 그냥 어, 덤블링이라고 했습니다. 네.
아.
어떤 동네는 방방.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방방, 팡팡, 퐁퐁.
전 콩콩이 처음 들어요.
그러게요. 음.
다른 거 아니야?
<laughs> 더, 더 좋아.
<laughs> 스카이 콩콩. <laughs> 아, 더 좋다.
되게 높, 높게 뛰고 막.
신축성이 더 뛰어난.
어, 창원, 울산 이런 쪽이 신문물이 빨리 들어오는 그쪽인데.
아, 철도 많고.
선수용. 어,
<laughs> 선수용. 네.
뜨거운 여름날에도 굳이 운동장에 아이들을 불러내어 군대처럼 앞으로 나란히 옆으로 나란히 좌로 돌아 우로 돌아 뒤로 돌아 등등을 시키며 개학식 연습을 시킨 후 교장 선생이 나와 개학식을 진행했습니다.
요즘도 이런 거 하나 모르겠네요.
교장 선생의 훈화말은 하나도 기억나지 않지만 아이들끼리 선생님 눈을 피해 장난치던 모습은 생생하네요.
당연합니다. 음.
아무튼 뭐 지금까지 보면은 어, 만연체인데요.
네.
어, 포인트는 별로 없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그당, 음, 그날의 어떤 묘사.
그냥 계약을 했다. 네.
예, 그리고 심지어 친구들끼리 피씨방 가자는 약속을 안 지키고 혼자 게임한 후에 낮잠 잘 계획을 세웠다.
음.
걸 봐서는 이제 성향상 혼자 있는 걸 더 좀 약간 즐기는 그런, 그럴 수 있죠.
네. 요팟시 청취자다. 네.
네. 누군가를 위한 개학식이 끝난 후 아이들은 삼삼오오 무리지어서 학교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함께 콩콩이를 타러 갔습니다. 신나게 콩콩이를 즐기고 아이들과 인사를 한 후 집까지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 정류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음.
저는 이때 당시 어, 이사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집까지 가는 버스 번호를 모두 외우고 있지는 못했는데 집에 가는 버스를 탈 때 종종 보이던 다른 반 여자아이가 제가 모르는 번호의 버스에 올라타는 게 보였습니다.
음. 저는 이 부분에서 너무 공감이 많이 갔어요.
음, 음,
버스 번호를 모를 때 보던 얼굴이 타던 것을 탄다.
음,
예. 그 순간의 결정.
네네, 음.
음.
저는 생각보다 콩콩이도 오래 탔고 배도 너무 고팠고 너무 졸리기도 해서 내가 아는 번호의 버스를 기다리기보단 저 여자아이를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아, 그쵸. 그런 순간이 갑자기 있죠.
네, 맞아요.
음, 평소에 안 하던 짓.
음. 네.
분명 집에 가는 버스에서 자주 봤고 저희 집 근처에서 자주 봤었으니까요. 어, 저는 버스 기사님에게 손을 흔들며 뛰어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같이 가든 어, 하굣길이나 등굣길 비슷하니까 어, 의뢰 같은 방향이거니 어, 이 버스도 가나 보다 하면서 어, 탄 거죠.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보통 그렇게 해서, 어, 우리 동네에서 본 적 있는데 하고 음. 이제 봤던 버스를 타죠?
음,
그러면은 그 버스가 우리 동네에 지나가던 순간은 회차 지점이었다거나, 고장 났다거나, <laughs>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음, 그렇죠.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친구분이 이 여자 그 자주 보던 이 여자아이라는 분이 어, 십몇 년 만에 처음으로 가출.
음. 음.
오늘은 태어나서 제일 멀리까지 가보겠다. 뭐 이런 상황하고 맞물려 있는 걸 수도 있죠.
네.
음.
그렇죠. 예.
가장 용기를 낸 시점에 하필 아, 가장 배가 고파서 고프고 지쳐서 어, 같은 버스를 타고 음.
네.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그 여자아이의 얼굴을 쳐다보고 그 아이가 확실하다라는 생각을 한 후 버스 요금을 내고 앞쪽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 그쵸. 그 아이는 확실하겠지만 <laughs> 그 아이가 집에 가는 것인지 아닌지는 확실하지 않다.
어딜 가는지는 확실하지 않다. 네.
음, 당시에는 스마트폰은 말할 것도 없고 워크맨도 희귀하던 때라.
자, 저는 이 문장이 좀 특이했어요.
아니 피씨방 가자는 약속을 했다면서요.
그죠? 앞에 피씨방은 가죠.
네.
이게 무슨 뜻이냐?
네.
스마트폰은 처음 생겼는데 거의 없고요. 워크맨은 사라지던 중이란 뜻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문장만 봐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아, 그렇네요. 이렇게 오버랩된 어떤 시기가 있죠, 사실은.
네.
네. 음, 구문물과 신문물, 최신 문물이 들어오지 않던 약간 그 공백기.
네. 그렇죠.
아, 이 당시에 이제 뭐 엠디라든지, 어, 이런 것들이 애매한 그 디바이스들이 있습니다.
음.
아, 시대, 어, 시대를 잘못한, 잘못한 디바이스.
엠피쓰리 플레이어 육십사 메가바이트. 그렇죠.
어, 그래갖고 뭐, 스마트폰 나오기 전에 저도 약간 그 애매한 걸 샀던 기억이 나요.
음.
그게, 이름도 까먹었네요. 그, 뭐냐, 저기, 아이리버 나오던 데서 나온 건데,
음, 아이리버예요, 그 회사는.
아, 아이리버 아직도 있나요?
<laughs> 아, 땡땡 리버예요.
땡땡리버에서 나온 건데, 이게 이제 약간, 땡땡리버가 엠피쓰리 막판에 되게, 되게, 뭐지?
음. 네.
하이엔드급으로 나오긴 하는데, 그거는 한참 스마트폰 나온 이후에 어떤 진로 변경이고, 정말로 사과폰 나오기 직전에 약간 인터넷이 되는 디바이스 요만한 게 있었어요.
어, 네. 음. 음. 음.
네모난 거.
아, 네네네.
뭐 어학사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터넷 되고, 그 디바이스만의, 그 기계만의 어떤 포탈도 있어서, 거기다가 곧바로 글을 쓸 수 있고, 뭐 이런 게 있었어요.
뭔지 압니다. 네. 네. 음.
아, 그거 유학 준비하느라고, 특히 곧바로 곧바로 사전이 엄청나게 방대해서, 왜 땡땡리버가 사전도 잘 만들었었잖아요.
음. 음. 네.
어학사전. 그래갖고 중간에 그거 샀다가, 어, 곧바로 한 삼 개월 만에, 어, 사과폰 나오면서, 어, 모든 기능을, <laughs> 모든 기능을 다 갖고 있는 바람에,
음. 네. 그렇죠. <laughs> 당시에 한 삼, 사십만 원 했을 건데 말이에요.
아, 꽤 많은 돈을 들였죠.
네.
할부로. 할부가 채 끝나기도 전에, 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그렇죠.
아직도 집에 있을 거예요. 그거야말로 진짜 <laughs> 나중에 이렇게 어디 올려놓으면, 아, 이거 아시는 분 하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손을 들면서, 어, 눈물을 흘리는 그런 기계가.
네. 아, 저 그때 중간에 떨어지기 직전에 평화로운 나라에 팔았는데 그런 거 하나 저도 가지고 있었다가. 음.
그쵸. 그런 시기에 관한, 그런 시기에 <laughs> 일어난 것 같아요.
네, 그 시기인 것 같아요. 예.
어, 버스 안에서 그냥 멍하니 창밖을 보는 것 외에는 할 일이 없었습니다.
음.
버스는 평소와는 조금 다른 루트를 가는 듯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눈에 익은 곳들이라 <laughs> 잠자코 있었습니다. 음, 그쵸.
<laughs> 이게 어릴 때 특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심리 설명이 되게 잘 돼 있었어요.
어, 그러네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보던 길이니까.
네.
예.
음.
그리고 그 길은 보던 길이 아닐 가능성도 높고요.
그렇죠.
어디 설날 때만 보던 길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보던 느낌인데 다른 시장. 근데 제, 대부분 뭐 전통시장의 모습들은 다 비슷하니까.
그냥 우리가 가는 길에는 쌀집이 있고, 예, 뭐 슈퍼가 있고, 플라토너스가 있고, 그건 뭐 창원, 창원 아니라 서울에 있어도 마찬가지죠.
음, 음. 그렇지. 어, 육교가 있고. <laughs>
예.
그런데 창밖의 풍경이 점점 낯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기분?
이쯤에서 내려야 하나? 아니야, 그래도 돌아서 다시 집까지 가겠지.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수차례 반복할 때쯤 버스는 완전히 다른 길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확신을 안 가지고 앉아있을 때 버스가 가는 길은요, 종점이죠. 음. <laughs> 점점 바깥으로 갑니다.
이제는 완전히 길이 잘못 들어섰다라고 생각이 들 무렵 저는 이상하게도 내려야겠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고 큰일 났다라는 생각으로 다리가 얼어붙고 겁에 질렸던 것 같습니다.
음,
빨리 내렸으면 몰라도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려서 여기서 내리면 돌아가는 길조차 모르는 곳이 되어버리자 어, 덜컥 겁이 난 것이지요.
그러네요.
가능하죠. 예.
음.
어, 그렇게 버스는 마산으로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 이게 이분이 초등학생 때는 마산은 창원이 아니었습니다.
네.
네, 지금도 많은 분들의 머릿속에 마산은 창원이 <laughs> 아닙니다만.
음.
물론 지금은 창원이죠. 예.
음.
아, 저도 이런 때, 이런 일을 정확히 겪었던 거는 확실하지 않습니다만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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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떡해.
네.
약간 이런. 정말로, 사실은 또 이런 마산으로 넘어가는 이런 정도의 어떤 그 풍경이 어색해지는 곳은 내리는 게 더 무섭죠.
네, 맞아요.
이 안에서라도 뭔가 이 아저씨한테 부탁을 하는 게 낫지, 내려서 내가 혼자 해결한다 라는 것을 생각하기는 어린 나이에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맞습니다.
음. 이 와중에 저는 뒤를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는데 혹시나 뒤를 돌아봤는데 그 소녀가 없으면 저는 정말로 패닉에 빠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아, 상자를 열어보지 않는 마음.
음.
<laughs>
아, 그렇죠. 외면. 아.
아, 요즘 저로 말할 것 같으면은, 어, 동네 경찰청에서 이제 그, 저, 편지가 왔다. 안 열어봅니다.
음, 음. 아, 그렇죠.
왜요?
네.
뭘 어겨서 돈을 내라고 하는 걸 거거든.
네, 맞아요.
네.
음, 뭐, 이메일이 와도, 어, 이거 뭐, 카드사에서 예를, 예를 들어서 이메일이 온다.
네. 네.
아, 그럼 열어보지 않습니다.
뭐, 연하, 연하, 안 연하 내가 돈을 쓴 건 똑같거든요. <laughs> 교통법규를 위반한 것도 똑같고.
어, 오늘 그 친구는 집이 아니라 친구 집에 가려고 했거나 혹은 다른 데 놀러 가려고 이 버스를 탔던 걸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야 생각합니다.
그래도 버스가 마산을 향해 가고 있으니 확인해보지 않을 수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laughs> 뒤를 돌아봤습니다. 여자아이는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한 <laughs> 채로 창밖을 이리저리 살펴보며 이미 패닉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학생이, 그, 모르는 게 있죠.
음, 음,
어, 자신을 리더로 삼아 <laughs> 여기까지 따라온 사람도 있다.
음. 사람이 있다.
<laughs>
어. 모르는 게 있죠. 정말로. 어, 자신의 눈물을 보면서 동정이 아닌, 어, 화를 내고 있는 한 소년이 있다라는 것을.
네. 네. 그죠.
어. 아, 아 뭐야, 쟤.
낭패감을. 아, 왜 울고 그래?
<laughs>
비전이 있었을 거 아니야, 비전이.
얘도 버스 잘못 탔습니다. 어, <laughs> 그러니 저도 잘못 탔던 겁니다.
이건 무슨 되게 그 투표에 대한 우화 같기도 해요.
아.
<laughs> 투표 잘해라.
<laughs>
뭐 이런. <laughs>
그런데 정말 이상하게도 저는 순간 뭔가 모르게 안심이 되면서 여유가 생기더군요. 그 여자아이가 내리지 않고 같이 버스를 잘못 탄 동료가 생겨서인지 아니면 그때도 여자 앞에서 센 척을 하는 멍청한 남자의 심리가 발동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 순간 웃음을 짓고 창밖의 마산 신세계 백화점을 지나며 휘파람을 불었습니다.
왜일까요? 음.
음.
그런 멍청이들이 있죠.
그렇죠.
<laughs>
<laughs> 그렇죠. 뭐 이건 다른 해석의 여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어렸을 때부터 멍청했다.
그 위기의 상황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네.
약간 뭐 이렇게밖에.
지금도 그러지 않으면 다행이다.
네.
그 여자아이와 저는 이미 중간에 내에게 너무 멀리 왔다는 것을 암묵적으로 깨닫고 서로 말 한마디 나누지 않고 가만히 떨어진 채 앉아서 종점까지 갔습니다.
아, 그 분위기가 뭔지 알아. 저 두 학생이 서로의 얼굴을 어느 정도 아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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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대화는 해본 적이 없겠지만.
그렇죠. 종점이 되자 버스기사님이 여기 종점이야 내려 하시길래 어, 우린 서로 얼굴을 쳐다보고 내렸습니다. 버스기사님은 우리의 사정은 궁금하지 않으신지 우리가 내리자마자 휙 하고 가시더군요.
그럼요. 승객에 사 다 들어있거든요.
음, 아, 그래도, 그래도 초등학생이 이렇게 막 불안해하는 모습, 그러니까 애기가 일단 혼자 탔으면 좀 이렇게 어른으로서 잘 한 번씩은 체크해주고 이러면 훨씬 좋을 텐데요.
종점에 사나 보지 뭐. 음. 음. 그런 어른이 있고, 아닌 어른이 있죠.
음, 음.
<laughs> 네.
오지랖 부리지 말아야지, 막 이러면서.
네, 그죠.
저와 그 여자아이는 버스가 즐비한 종점에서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네. 아, 중요한 질문을 용기 내서 꺼내네요.
너 버스 잘못 탔지? 하고 제가 묻자 여자아이는 눈이 다시 그렁그렁해지면서 고개를 끄덕거립니다.
네.
저는 <laughs> 너 때문에 나도 이씨 하고 말하고 싶었지만 괜찮아, 집에 다시 갈 수 있을 거야 같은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기억은 왜곡되기 마련이니까요.
그죠. 그러면은 실제로는, 아, 너 때문에 뭐야, 이게 지금.
음, 음, 음. 그렇죠. <laughs>
<laughs> 너만 믿었잖아, 이런 <laughs> 헛소리를 짓거렸을 가능성도 있다.
아, 어, 이, 이 여자아이분을 만나봐야 해결될 얘기죠.
네. 맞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버스 회사에서 일하는 것처럼 보이는 아저씨에게 가서 우리의 사정을 이차저차 얘기한 후에 죄송한데 전화 한 번만 쓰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하자 아저씨는 흔쾌히 흑백 화면의 핸드폰을 빌려줬습니다.
음.
저는 다급히 아빠의 핸드폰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아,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문제죠.
그쵸.
지금은 사람들이 전화번호를 외우지 못하기 때문에 <laughs> 남의 폰을 빌려도 이렇게 자유자재로 하지 못합니다.
음, 아, 아빠. 이렇게. <laughs> 그리고 여보세요? 아빠. 어, 왜? 아빠, 나 버스 잘못 탔어. 지금 마산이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버스 잘못 타서 마산이라고. 야, 어? 거짓말하지 마. 너 어디야? 아, 초등학교 오 학년과 아버지의 관계인데 벌써 성인 이후에, 아, 부자 관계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 학년 때까지 뭘 하고 살았는지 대체. 남기영 씨.
아, 아, 너 거짓말하지 마.
네.
너 어디야? 아, 무슨 소리야? 아빠 지금 마산이라니까? 뚜뚜뚜. 네. 저는 충격에 빠진 채 핸드폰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아저씨가 아버지가 뭘 하시니? 하고 물었는데 저는 그때야 버스 잘못 타고 마산까지 온 공포심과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이 북받쳐서 눈물이 그렁그렁해졌습니다. 그러자 아저씨는 너희 창원 어디 살아? 하며 묻자 나는 겨우 눈물 삼키고는 땡땡 아파트요 라고 대답하니 아저씨가 잠시만 기다려보라고 한 후 어디론가 떠났습니다. 그동안 저와 여자아이는 서로 얼굴을 보며 어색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너 몇 반이었지? 응, 나 사 반. 아, 나 사 반에 걔 아는데.
아, 그래. <laughs> 이런 대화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또 이제 뭐 어느 정도는 사회가 이제 좀 안전한 그거를 해주고 있는 중이라서, 예, 그렇게 뭐랄까 무의식적으로 느꼈는지도 모르겠네요.
네.
아, 저 아저씨가 우리를 구해주나 보다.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이런 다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잠깐의 짬이 날 때 이렇게 그 상황에 처한 이렇게 어중간한 사이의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는 순간 있죠.
네네. 음. 네네.
이런 게 돌이켜보면 제일 재밌습니다. <laughs> 굳이 대화는 왜 하며, 대화하는 순간에 그런 얘기는 왜 꺼내며.
그렇죠. 음, 음. 그동안에 아저씨가 돌아왔는데 버스 한 대와 같이 돌아왔습니다. 음, 그러더니 이 버스 타면 거기까지 간다. 아저씨가 버스비 내줄 테니까 이거 타고 집에 가. 라고 하시더군요. 저와 그 여자아이는 허리를 굽혀 감사합니다를 몇 번 했고 버스를 탔습니다. 어, 놀랍게도 그 버스도 잘못된 루트로 <laughs> 가는 버스였고 우리는 집에서 한참 떨어진 곳에서 내려야 했고 그 버스 기사님은 여기서 저 방향으로 쭉 걸어가면 돼 라고 말씀하시며 아이스크림 하나씩을 옆에 있는 슈퍼에서 사줬습니다.
어이구, 고맙네요.
그래도 저와 그 여자아이는 집으로 갈 수 있게 됐다는 것 자체에 기뻐하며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어, 서로 한마디도 하지 않은 채 약 삼십 분 넘게 걸어서 서로의 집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음.
계획대로라면 열두 시에 귀가했어야 했던 그날은 여섯 시가 돼서야 집에 돌아올 수 있었고 점심도 저녁도 먹지 못한 채 침대에 곧바로 누워 쓰러져 잠이 들었습니다.
자, 이런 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막 삼십 년 전 일이니까.
음,
근데 그래도 아주 어릴 때 말이에요. 펑펑 울면 지쳐 잠들었다 정도까지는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막 꿈에 이제 어젯밤에 <laughs> 우리 아빠가
<laughs> 뭐야, 그게? 그게 뭐야?
아니 왠지 이렇게 지쳐 잠이 들면 그 아빠와 크레파스가 나오면서 잠이 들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다정하신.
아. 그, 음.
왜냐면은 음 하긴 아버지는 이제 퇴근을 안 했을 테니까 아, 못 만났겠구나.
네.
어, 지금 사실은 이제 이 우여곡절이 있는 중에도 아버지는 다시 한번 뭔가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으신 채.
아. 그렇죠. <laughs> 이 자식도 하우스 갔다 왔구만.
음, 음,
<laughs> 이런 반응을 보여주시고는. 네.
음.
아주 어릴 때는 이렇게 버스를 잘못 타본 기억은 없는데, 예.
맞아요. 버스를 잘못한, 아니야, 있었는데 내가 삭제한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런가요?
어쨌든 버스밖에 탈 일이 없었잖아요, 저희는. 그쵸.
그렇죠. 예.
그 당시에 뭐 이렇게, 뭐 학원을 다니거나 이럴 때도 학원 초등학교 다니지도 않았지만, 지금처럼 막 라이딩 해주는 문화가 아니었고, 예, 예.
네. 아, 그렇죠. 그런 거 없고,
저는 실제로 한, 한 시간 반 이상을 서울 시내 끝에서 끝까지 사촌 동생 보러 간다고 그때부터 저는 좀 아기를 좋아하고 이래서, 아, 아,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버스를 타고 막 증산동까지 가고 막 이랬었거든요.
음. 아, 어릴 때부터 지하철 탔어요. 예. 그래서, 대치동에서?
잠실, 아니, 아니.
예.
왜 남의 동네를 얘기하고 그래.
어. 아, 미안해요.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이 자를게요. 그, <laughs> 증산동을 얘기하길래.
아, 아무튼 뭐, 아, 증산동은 뭐, 목적지가 있는 거고, 목적지가 <laughs> 말할 수 있는 거지.
어. 예, 아무튼 먼 데를 갔어, 먼 데를. 음.
아주 먼 데를, 예. 버스 타고 가고 막 이랬었거든요. 다시 말해서 부모님들이 버스 타고 애기, 초등학교 오 학년만 돼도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걸 좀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 방법밖에 없었으니까. 예.
음. 저는 중학교 때, 예.
지금은 제가 뭐 주변에 보면은 뭐 더 사회가 험악하다고 느끼는지, 어, 이렇게 절대 그런 일이 잘 일어나지 않죠.
음.
초등학교 오 학년짜리 혼자 버스를 타고 뭐 한 시간 정도를 어디 가고 있다.
음.
그럼 분명히 오히려 좀, 어, 무슨 일 있는 거 아닌가? 쟤 괜찮은 건가? 라고 오히려 그런 상황일 것 같아요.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그 세상이 그렇게 변하긴 변했는데 그 이유는 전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뭐 초등학생의 학부모가 아니다 보니까.
음, 음. 네.
그리고 우리는 저도 저 동네 초중학교 때까지 내내 걸어서 다녔기 때문에 그걸 잘 몰랐고.
음, 아, 그때 얘기한 적 있구나.
예. 뭐요?
버스를 타고 강을 걷는 게 대학교 들어가서 처음이라고 했나? 뭐, 입시 때였나?
대학교 그 입시 때 처음, 예.
입시 때문에. 어.
그전에는 뭐, 저 용산 전자상가에 갈 때나 지하철을 몇 번 타봤는데, 그때 빼고는 건널 일 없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먼 동네 안 가요.
그쵸. 어, 어, 어.
예. 먼 동네에 익숙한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따로 있고, 특히나 창원은 시내가 좁기 때문에 더더욱이, 예, 버스를 타면 이렇게 뭐 많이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 네.
버스를 타고 많이 가면 마산이라는 거죠.
음.
창원 바깥에 사는 사람들은 경남에 산다고 해서 창원 갈 일은 없습니다.
음.
다 직장인 곳이니까.
음.
보통 축제나 뭐 저 관광보다는. 경남에 있는 사람들도 그 지리는 모르는 거예요. 창원시의 마산, 이제는 마산도 창원이잖아요.
네.
근데 저 운전을 해서 가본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으면 전 딱 한 번 있는데 바로 알겠더라고요. 마산이랑 창원은 너무 다릅니다. 너무 멀어요.
그렇군요.
예.
네.
한참 가야, 마산에서 한참 가야 창원 나오고, 창원에서 또 거대한 산맥을 지나가면 진해가 나오고, 근데 그게 다 창원이에요.
아, 그래요?
예.
어.
그래서 이게 제가 창원 낭라고 말씀을 드린 게, 창원에서 마산 넘어갔다 어릴 때, 그러면 정말 미아가 됐다 온 거다. <laughs> 저는 그렇게 본다. 예.
다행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뭐 두려움 때문에 내리지 않았겠지만, 안 내리고 끝까지 가서 거기서 해결하는 방법이 가장 합리적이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네, 맞아요.
네, 왜냐면은, 어, 어디자고 막 곧바로 내렸다가 갑자기 무슨, 무슨 고속도로 한가운데 내린다거나, 뭐, 고속도로랑 비슷한 어떤 그런 상황에서 내린다고 했을 때는 주변에 도와줄 분이 없을 수도 있고, 책임감을 좀 덜 느끼는 상황일 수도 있고, 사람들이.
네. 음. 네, 맞아요. 혹은 이제 갈아타야지 하다가, 왜 그 예전에 디씨의 이제 그 유명인 중에, <laughs> 마을버스랑 시내버스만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아, 그쵸. 아, 마을버스만 타고, <laughs>
<laughs>
그 교집합점을 계속 계속 찾아내서 가신 분 있었죠.
네. 그래서 막 마산을 벗어나자.
음.
그랬더니 막 진주, 진주를 벗어나자. <laughs> 여수. <laughs> 저 해남까지 가고 진도까지 이랬을 수 있단 말이에요. <laughs> 남해 투어.
그렇죠. 네. 음.
아, 좋은 대처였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음.
그리고 또 초등학생이 이렇게 저 우물쭈물 울먹울먹 하고 있으면 누가 와서 또 알려주기도 하고.
네.
예.
그렇죠. 어쨌든 버스 아니, 그래도 안전하니까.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어.
특히나 당황, 그, 그 왜, 그런 생각들도 있어요. 그 왜, 왜 무슨, 우리가 야구나 농구를 보고 있을 때도 한번 연패하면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계속 연패하잖아요.
음.
우리가 게임을 할 때도, 우리가 게임을 할 때도 이상하게 왜 안 풀리는지 모르겠는데 안 풀린다는 계속 안 풀려요.
음.
길을 잘못 들 때가 그렇거든요.
아, 그렇죠. 네. 음.
우리 동네에 맨날 학원에 왔다 갔다 하던 삼십삼 번 버스가 있었어요.
네.
삼십삼 슬래시 일 번 버스가 있었어요.
맞아요. 삼십삼 다시 일.
네.
네.
근데 동네에서 일이 있다가 이렇게 우리 동네 집에 가려고 삼십삼 대시 일 번 슬래시 일 번 어디 갔나 찾았는데 한 시간 동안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눈이 너무 많이 온 날이라.
음.
기다리다 나온 게 삼십삼 번이었어요.
아, 비슷하겠지.
슬래시 일이 빠진.
아, 그렇죠.
그걸 타고 어 갔던 곳은 원래 그걸 그 자리에서 삼십삼 대시 일을 타면 우리 집이었는데 반대쪽에 한참 멀리 있는 삼십삼을 탔더니 똑같은 곳에서 그 당시에는 그냥 뭐 화장장 같이 생긴 지금의 위례 신도시
어. 아, 그렇죠.
거기에서 내려주고 끝인 거예요.
음.
<laughs> 우리 집에서 한 시간 반 걸리는 곳 떨어뜨려 놓고. 물론 제가 그게 스무 살 때 일이었습니다만.
음.
아, 스무 살이니까 아무도 안 도와주고 슬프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아, 스무 살로 보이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유엠씨가 스무 살 때는.
그렇죠. 다시 삼십삼을 타고 그 자리로 와서 삼십삼 대시 일을 찾아서 어.
아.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한, 한 시간 반 걸렸던 기억이 나요.
아무도 가엾다고 생각하지 않고, 아, 우리 동네 살인자가 나타났다! 막 <laughs> 이런 느낌.
그렇죠. 눈을 많이 맞은 걸 보니 방금 살인을 했나봐. <laughs> 시신을 묻었나, 유기했나봐.
어.
아무도 안 도와주더라. 네.
다시, 대시를 매기는, 그 저도 그런 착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가 안 오면, 아, 뭐 비슷한 데가 아닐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요만큼만 좀 다르게 가지 않을까 하는데,
대시 일은 보통 되게 달라서. <laughs>
그, 그 뭐냐, 번호를 매기는 그게 뭐였을까? 원칙이.
그래서 저는 그, 저 뭐냐, 예.
지금은 다시 일이 없죠. 예.
수도권에 버스 번호 바뀌었을 때 그때부터 그냥 달달 외워놨어요.
음,
저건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는 몇 번 버스다.
그렇군요.
<laughs> 예.
네.
아, 아무튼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게 하는 남기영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를 진행하는 싱어송라이터 안승준 군입니다. 방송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지금 들으신 방송은 국내 최고의 코미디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의 베스트 사연 편집본입니다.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는 여러분의 재미있는 사연뿐만 아니라 훌륭한 아티스트의 좋은 노래도 편집 없이 모두 틀어드리는 대한민국 유일의 팟캐스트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각종 팟캐스트 프로그램 포털 검색에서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 혹은 XSFM을 검색해 주세요.
XSFM입니다. P, O, D, E, R, A.